제이십 대 대통령으로 국민의힘 윤석열 후보가 당선됐습니다. 윤 당선인은 오는 오월 십일부터 오 년간 대한민국의 국정을 책임지고 운영하게 되는데요. 소상공인들은 새 대통령, 새 정부에게 무엇을 바라는지 이동규 기자가 들어봤습니다.
소상공인들이 새 대통령에게 바라는 것은 무엇보다 먹고 사는 문제였습니다. 이 년 넘게 이어져온 코로나십구 사태, 이로 인해 직격탄을 맞은 소상공인들인 만큼 먼저 영업시간 제한 해제 등을 통해 코로나 사태 이전으로 일상이 회복되고 경제가 안정화되도록 해달라는 목소리가 높은 겁니다.
코로나 이전으로 좀 돌아갔으면 좋겠어요. 좀 확실한 변화보다는 경제적으로 안정화를 좀 추구하셔가지고 일자리도 많아지고 경제적으로도 안정화가 돼가지고 좀 평탄한 그런 생활 했으면 좋겠고.
정책적인 지원이 뒷받침될 수 있도록 소상공인에게 많은 관심을 기울여달라는 바람도 있었습니다. 마음 편히 장사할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지도록 도와달라는 겁니다.
당선을 축하드립니다. 우리 소상공인이 자유롭게 정말 행복한 <laughs> 그 사업을 할 수 있도록 어, 막힘이 없이 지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소상공인이 잘 돼야 생산자나 또 소비자가 더 좋습니다. 소상공인을 돕는 다양한 방법의 정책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공정한 경쟁과 공평한 기회를 통해 노력한 만큼 대가를 얻을 수 있는 좀 더 공정한 사회가 되도록 힘써달라는 바람도 있었습니다. 아울러 소상공인에게 세금 부담을 낮춰달라는 의견도 있었습니다.
정당한 노력을 하는 만큼 정당한 대가가 따르는 세상. 물론 뭐 노력, 노력을 열심히 해도 안 되는 사람들이야 있겠죠. 그런 경우에는 어쩔 수 없는데 누구든지 노력을 할 수 있게 만드는 게 정치자의, 정치하는 사람들의 책임이라고 생각해요. 세금을 좀 낮춰줬으면 좋겠어요. 너무 부담스러워요, 세금이. 부가세 내고 소득세 내고 또 그로 인해서 건강보험료도 올라가고.
올해 오월부터 새 대통령의 임기가 시작될 예정인 가운데 많은 소상공인들은 일상이 회복돼 영업 제한이 사라지고 경제도 활성화돼 모두가 잘 사는 대한민국이 되길 기대하고 있습니다. yestv뉴스 이동규입니다.